안녕하세요. 디카페인 요즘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디카페인 커피 맛이 없다? 디카페인 커피 맹맹해 하시는 분들, 디카페인 커피 맛있는 거 먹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참조해주세요. 제가 맛있는 디카페인 커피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요즘은 커피를 자주 마시다 보니 커, 커피를 마시면 좀 가슴이 뛰거나 손이 떨리고 잠들기 어려운 분들 계시죠? 그래서 찾는 디카페인 커피. 디카페인 커피 누가 많이 마실 것 같으세요? 예전엔 카페인에 민감하시거나 임산부분들이 많이 찾으시던 메뉴가 디카페인 커피나 티였는데요. 요즘은 민감하지 않은 일반 분들도 데일리로 저녁용으로 찾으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저도 평균 일반 커피 두세 잔, 그 다음 저녁에는 부담스러우니까 디카페인 커피 한두 잔 마시거든요. 디카페인 커피는 특별한 제조 공정을 한 번 더 거쳐서 만들어져요. 옛날에는 화학적인 방식으로 제거해서 지금은 그 방법은 금지되었고, 현대에서는 보다 안전한 방법으로 카페인을 제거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스위스 water process 방식, 물을 이용해서 카페인을 제거하는 대표적인 공정 방법으로 카페인을 제거하고 원두의 향을 내는 다른 화합물은 추출하지 않기 때문에 풍미가 좋은 디카페인 커피를 생산해낼 수 있어요. 두 번째가 이산화탄소 방식인데, 고온 고압의 씨오투로 뭐 찌거나 스팀 등 무해하게 카페인을 제거하는 방법들도 있고요. 세 번째가 콜롬비아 sugarcane 방식으로 사탕수수를 발효시킨 당밀에 아세트산 용액을 넣어 카페인을 제거하는 방식이에요. 디카페인의 선호도가 좋아지고 있는 요즘에는 국제 기준에선 구십칠 퍼센트, 국내에서는 카페인을 구십 퍼센트 제거하면 디카페인 커피를 판매할 수 있어요. 국내에서 디카페인 커피라고 해서 판매하시는 것 중에 위에처럼 공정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디카페인 커피는 드셔도 안전합니다. 디카페인 커피라고 해서 무조건 맛없다는 것도 편견이에요. 디카페인 커피도 일반 커피처럼 디카페인의 공정 과정, 산지의 특성, 로스팅 방법, 바리스타의 추출 방법 등에 따라서 다양한 맛이 날 수 있거든요. 카페인을 제거하는 공-, 과정의 공정 과정을 한 번 더 거치다 보니까 카페인 생두는 그 색상의 콩 상태가 조금 달라요. 비교해 보시면 콩색부터 좀 다르죠? 일반 커피는 연두색인 거에 비해서 갈색 색깔이 좀 더 많이 나는 경우가 이제 보여지고요. 일반 커피처럼 로스팅을 하면 실패할 확률이 커요. 그래서 디카페인 커피가 쓰다, 맹맹하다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오늘 샘플로 로스팅을 하고 있어요. sugarcane 방식으로 카페인을 제거한 콜롬비아 원두를 로스팅해보고 있는데요. 로스팅한 콜롬비아 디카페인 커피를 핸드 드립하여 내, 내려서 마셔보았는데 맛이 아주 좋더라고요. 제가 마시기엔 바디감이랑 당미도 좋고 초콜릿한 커피 맛도 아주 좋더라고요. 앞으로 디카페인 커피를 드실 때는 카페인을 무슨 공법으로 제거했는지 뭐 로스팅 정도도 좀 확인해 보시고 이 두 가지만 체크하시면은 구매할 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디카페인 커피를 찾아서 드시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 참고해주세요. 직접 로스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요즘인데요. 디카페인도 그중 하나의 선택지가 되고 있어요. 다양한 커피를 마시고 조금 더 나한테 맞는 커피를 찾아서 행복한 커피 한 잔을 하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합니다. 제 채널은 구독자 수가 적어서 영상을 찾아보기 힘드실 수 있으니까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